매그로 바뀌었다. 아, 치명 매그야. 제발. 제발 탱매그. 그렇지. 잠깐만, 왜 진카림? 잠깐만, 왜 스펙터임? 야, 잠깐만요. 마, 매그너스는 스승개수냐 공개수냐?
미안해, 친구.
그래, 알았다고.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걸리면 얼마나 조준 발사.
나한테 죽어, 나한테 죽어. 그렇지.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자세를 조준 발사.
<laughs>
괜찮아, 난 안 죽긴 해. 미안하다 매그야.
매캐한 냄새구나.
살리지 못했다.
뭘 태워.
피증 바로 올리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조합은 또 타드탱커 매그너스 있는 조합이라.
나뭇가지는 여러 곳에 쓰이지.
근데 쟤는 좀 논이긴 하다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스펙터를 가는 매그라 애매하긴 하네요. 너무 쫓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걸 쥐고서 질 수는 없지.
나이스, 이겼다.
조준 발사.
알아서 잡아.
어쩔 수 없지만
슈엠 잘하는데요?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미스릴 중에선 좀 상등품을 뽑은 것 같은데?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발 울부짖 꿰뚫어주지.
이거 왜 평타가 안 나가? 넘어가면 되거든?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음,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들어가자.
아하하, 보기 심히 좋.
균열 들어가자. 해리 좋은데 있죠? 네.
목표 조준 어느 장전 완료. 꿰뚫어주지.
길을 막아?
이쪽이야.
가소롭다.
나이스. 할만한데? 할만한데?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질주 시작!
울부짖어라.
아, 속도 위반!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뭐야 이 새끼는.
잘 해주었다.
근데 뭐 어떻게 된 거임?
나의 심복이야.
저 팀 들어갔어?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한 명, 한 명만 들어간 거야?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나딘 손절 속조 보소?
음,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
야.
나이스.
와이번 발사. 울부짖. 조준
잡았어. 잡아라. 라스다. 아! <laughs>
보기 심히
그래, 알았다고.
잘해줘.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아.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군.
바로 뺄걸. 아, 이거 상자 두 개 뺏기는 건 많이 큰데요?
이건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된다. 어우, 휴, 다행이다. 근데 이거 쇼이치 괜찮나?
길을 막아?
먹을 수 있나?
가소롭다.
쇼형 큰일을 했어요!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새비린내가 지독하군.
이걸 하나라도 먹네?
싸우자꾸나.
어?
조준, 발사.
쟤들, 쟤들 싸우는 것 같은데? 얘들아. 가자, 가자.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여기까지입니다.
어느 쪽일까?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가라, 매그너스!
어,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어떻게 살 건데?
<laughs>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수고영. 와, 이거 아다리 너무 좋았다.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 이 게임이 뭐
<laughs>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필요한 희생.
물반 하이에나 반이야.
내려주겠노라.
이렇게 비양심적으로 게임을 해도 되는 걸까?
뭔가 만들어지고 있던 흔적이군.
아,
이제 멈출 수 없어.
와이어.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런. 알아서 해줘. 난 글렀어. <laughs> 알아서 해주는구만. <laughs>
조준, 발사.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이쪽이야.
아,
울부짖어.
어어. 죄송. 까비 됐네. 몇 초 남았냐? 금방 돌지? 오케이. 안전하게 초월 상자부터 먹는 게 맞다.
장전 완료.
어, 이거 좋은데요, 이거는? 이건 좋죠. 연장충혈. 달라고요? <laughs> 형님, 그건 아니지. 치명맥으로 전직해버리려는 거냐고. 이러면은 무기 그냥 안 바르고 쓰면 되겠다. 아니, 다 쓰라고요, 저? 내가 아비를 박진 않을 거고.
울부짖어.
저기야. 꽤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좋구요.
살아남기 위해선
전 괜찮. 님, 님템 맞추셈. 음. 다 떠가지고. 아낌없이 주는 매그구나. 이러면 혈로 뭐가 나요, 매그는? 무기 올리진 않겠지? <laughs> 난 이제 모르겠어, 이 매그들의 마음을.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무시하고 딜러부터.
어지러울걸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잘 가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게 끝날 거야.
좋구나.
여기도 계약함 그냥 박아버려 얘들아.
<laughs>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딱 못 살죠?
<laughs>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
아, no!
맡겨도 괜찮겠지?
벌써 지친?
아이씨발. <laughs> 기합으로 안 되네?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laughs> 아니, 기합으로 하는 게임 아니었냐고. 아, 그냥 무빙 할걸. 무빙했으면 이겼는데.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유튜브 각 잡으려다 이렇게 됐다.
<laughs> 음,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복수하러 가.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일로와. 너 일로 안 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울부짖어라. 설치 완료.
이 새끼가!
보기 심히 좋구나.
충분히 사냥한 것 같은데.
이 몸이 왕좌에
<laughs> 각목까지 깔끔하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런 변수 뭐 없죠. 유일한 병수 응쏜 원콤 나는 거
우매한 재물에게 주제를 가르쳐주도록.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다. 유령 같은 건 안
다 지웠고, 이엠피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설치 완료.
더 밟았고.
울부짖어라.
예? 이게 맞는다고요?
와이어 발사.
던 빼주고. 어? 쇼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 no!
걸리면 볼만하다.
아, 좆됐다! 매그야, 살려, 살려, 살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살리면 이겨, 살리면 이겨, 살리면 이겨, 살리면.
<laughs> 그대에게 정의의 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아, 이바 녀석 날카로웠습니다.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사냥 정도
매그야, 박아!
걸리면 볼만하겠군.
죽여버려!
조준 발사.
어...
잘 해주었다.
피 채워주고 맡기자.
나의 심복이야.
어.
그대에게 새큼을.
그를 따랐을 뿐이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깨래.
흔들리지 않는다고.
어, 이번에선 알카로 자꾸 나불려 해. 그리 감사합니다. 이건 뭐 제가 뭐 한 게 별로 없네요. 황다 두 개 그냥 먹어라.